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정신병적 증상이 없는 중증의 우울병 에피소드 및 불면증 병력자가 계단에서 목을 매어 사망한 경우 입원 치료를 하더라도 심각한 우울증 관련 호소한 기록이 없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육 가합 오사삼사사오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천십오 년 오월 십팔 일 십이 시 오십육 분경 에프 십 층과 옥상 사이에 있는 계단 난간에 끈으로 목을 매어 자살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망인의 자살이 우울증 등으로 인한 심신상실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 망인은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사 일경 경도 우울 에피소드 진단을 받은 이래 계속해서 우울증 치료를 받았으나 완치가 되지 않았던 점, 그러던 중 망인은 남편의 사업 실패와 연이은 이혼으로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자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사 일 정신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았으나 병실에 적응하기 힘들어 퇴원한 점, 망인이 입원 치료를 받은 이 병원 의무기록에는 망인이 병실에 적응하기 힘들어하고 불면증을 호소한다는 내용의 기재가 있을 뿐 다른 정신질환 상태를 추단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의 기재가 없는 점, 망인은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삼 일 농약을 먹고 자살을 시도하였다가 실패하자 스스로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았던 점, 망인은 위 입원 치료 당시 진료의사에게 위 자살 시도 한 달 반 전에도 남편의 사업 실패와 이혼에 대한 자책과 미래에 대한 부상감 때문에 자살 목적으로 옥상에 서너 차례 올라갔으나 용기가 없어 뛰어내리지 못하였다라고 진술한 점, 망인은 계단 난간에 끈을 매단 후 자살에 이른 점 등을 더하여 보면 망인이 이천십이 년경부터 우울증 등으로 치료를 받았다는 사정만으로 자살 당시 심신상실 등에 이를 정도의 급격한 심리적 불안 상태에 빠져 자유로운 의사결정에 의하지 아니하고 자살에 이르렀다고 보기 어렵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